자, 겨울 눈 산장 이벤트 던전이 열렸습니다. 하루에 30분씩 입장이 가능하고요. 던전 내에서 몬스터 처치 시 웅타코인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 웅타코인은 이 상점에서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빨간 코 엔트리온 확정 소환권인데 이거는 펫, 희귀 펫을 하나를 확정적으로 소환해 주는 건데, 가장 먼저 이 네 가지 중에 캐릭터 구매 한정 있죠? 이 네 가지 중에 이 빨간 코 엔트리온 확정 소환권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유가 이게 영구 컬렉이 5가지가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펫 컬렉션에서 빨간 코 엔트리온 이거를 먼저 사시면 이렇게 믿음직한 수송대 무게, 가방 무게 305 엄청 많이 올려주죠. 저희가 보통 그냥 컬렉션 하면 뭐 50이나 뭐 이 정도밖에 안 올려주잖아요. 25나. 그러니까 305면은 엄청 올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HP 120. 또 여기서 근거리, 원거리, 마법방어력이면 방어력 3을 올려주는 거예요. 빨간코 엔트리온 확정 소환권을 빠르게 구매하시려면 타임터널을 한 2개 정도 구매를 해서 바로 그날 계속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1500개 이상 웅타코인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사가지고 이렇게 사서 바로, 자, 확정 소환권이니까 바로 나오겠죠. 자, 보겠습니다. 뭐가 나왔냐? 빨간코 엔트리온이 나왔어요. 자, 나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가방 무게 305, 최대 HP 120, 근거리 방어력 3, 원거리 방어력 3, 마법 방어력 3, 이렇게 사냥 유지 시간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죠. 방어력이 30 늘어나고 가방 무게가 305나 늘어났어요. 저희가 원래 컬렉션을 하면 뭐 가방 무게 50이나 25밖에 이렇게 안 늘어나잖아요. 하지만 이 컬렉션으로 인해서 바로 가방 무게가 305나 늘어났습니다. 물약을 상당히 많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겨울눈 산장을 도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이렇게 타임턴을 추가해서 엔트리온 확정 소환권을 사서 컬렉션을 바로 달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가 볼 땐 이게 1순위예요. 1순위로 이걸 먼저 가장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뵐게요.